삼과 엑서사이즈 육 번입니다. 소재는 성취감을 판단하는 기준으로서의 상대성입니다. 독해부터 할게요. 상대성은요, 언급한 것처럼 경제학자 로버트 H. 프랭크에 의해서요. 그것은 하나입니다. 근본적인 원리들 중에요. 인간 경제 행동에서요. 그의 책 Choosing the Right Fund에서 그는 만듭니다. 핵심을요. 즉 그는 주장하다. 주장하다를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는 주장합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경제적 결심은요, 안내되어진다고요. 상태에 의해서. 그것은요, 정말로 상대적 문제입니다. 그것은 설명합니다. 왜 사람들이 선호하는지요. 버는 걸 단지 오만 달러를요. 만약 그들의 동료들이 벌었다면요, 이만 오천 달러를요. 오히려 번 것보다 십만 달러를. 만약 동료들이 벌었다면 이십오만 달러를요. 우리는 선호할 것입니다. 갖는 걸 적게요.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것이 더 많은 한 모든 사람들보다요. 우리는 측정합니다. 우리의 성공을 비교해서 다른 사람들과. 하나 가장 놀라운 예들 중에요. 이것에 그것은 옵니다. 분석으로부터요. 감정적 반응이에요. 얻은 올림픽 메달을요. 심지어 진출하는 거 올림픽 게임에 그것은 고려되어져야 합니다. 특별한 성취라고요. 뛰어난 성취라고요. And yet은 그러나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나 분석은 보여줬습니다. 그건 바로 올림픽 선수들이요, 가끔은 경험할 수 있다고요. 실망감을. 심지어 그들이 얻었을 때도요. 은메달을. 그 이유는요, 은메달리스트가 행복하지 않다라는 그 이유는 왜냐하면 그들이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그들 스스로를 그 승자와요. 반대로 동메달리스트는요, 비교합니다. 그들 스스로를요, 나머지 경제자, 경쟁자들과요. 어떤 경쟁자면 얻지 못했던 메달을요. 그래서 그들은 인지합니다. 그들 스스로가 더 낫다고요. 그리고 행복하다고. 상대성은요, 방법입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우리의 성취감을요. 그것은 더 낫습니다. 큰 물고기가 되는 게 작은 연못에서요. 아, 뭐보다요? 큰 고기보다요. 어디에 있는? 더 큰 연못에 있는, 있는요. 핵심은요, 상대성에 관련된 내용이고 상대성과 인간의 경제적 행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호한대요. 덜 적게 갖고 있는 걸. 그게 다른 사람보다 많다면요.
그래서 우리는 측정한다 합니다. 우리의 성공을요. 누구와 비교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래서 예시로 금메달리스트, 은메달리스트, 뭐 동메달리스트 설명한 것 같습니다. 금메달리스트는 일 등, 금메달, 은메달리스트는 금메달 못 땄기 때문에 실망했을 거고, 비교했으니까. 그리고 동메달리스트는 메달 안 딴 사람보다 어쨌든 메달 땄으니까 기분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죠. 행복도 상대적인 겁니다. 남과 비교하면 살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문법 갈게요. 어, 뭐 that이 쓰였다는 거. 여기서는 동격인데 동격의 that은요. 앞에 명사 오고 that 뒤에는 완벽하다. 이렇게 하면 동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앞에 명사 오고 that 뒤에가 불완전하다. 그러면 관, 아, 관계대명사 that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동태로 쓰였다는 거 안내되어짐. 보통 주어가 사물이면 다 이제 수동태로 쓰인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는 아니고 대부분 그래요. 콤마 which는 문장 전체를 꾸며줬습니다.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다음에 많은 것들 중에 하죠. 하나죠. 그래서 가장 놀라운 예들 중에 하나. 이렇게. 그래서 동사는 단수겠죠. comes. 그다음에 조동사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올림픽 뭐 게임에 도달하는 게 고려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문, 내신 준비할 때는요. 과거분사, 현재분사 잘 보세요. to부정사, 그 다음에 뭐, 뭐 동격, 그 다음에 병렬, 관계대명사 뭐 이런 거에 나오지 않겠어요? and yet은 그러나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that은 접속사 that입니다. 여기 is인데 동사 뭐냐? The reason입니다. 그래서 단수니까 is요. 그 다음에 그, 그들 스스로, 그들인지 그들 스스로인지 구분하시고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 꼼꼼하게 해석을 하세요. 그리고 전치사 구 같은 것도 잘 보시고 연결어구 같은 거. 그리고 the other는 나머지죠. 그래서 나머지 모든 사람을 the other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other이 아니고 the other로 쓰였다. How, the way how는 같이 오지 않고요. 여기서 how는 저는 이제 방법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어떻게로 해석도 되고 방법으로 해석해도 돼요. 상대성은요, 방법입니다. 우리가 판단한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